안녕하세요. 섬진강TV 바오돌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에 대해서 말씀해 보고자 합니다. 빼빼로데이 십일월 십일일 일일일일, 네, 빼빼로데이 빼빼로 어, 그 주고받고 선물을 많이 하던데, 오늘 빼빼로데이의 뭐 의의와 유래 뭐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아, 저 오늘 빼빼로데이에 정말 감동 먹었습니다. 아, 무슨 일이 있었냐면 조금 전에 이거, 아, 우리 학생 원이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아, 원이가 헐레벌떡 뛰어왔어요. 아, 어떻게 왔냐고 그러니까 선생님 오늘 빼빼로데이라서 이거 드리려고 왔대요. 저는 가슴이 찡해지고 눈물을 흘릴 뻔했습니다. 제 지금 눈이 보입니까? 얼마나 감동했는지. 아니, 나는 너한테 해준 게 없는데 이 뭐 하려고 이걸 이렇게 주느냐고 말, 말은 했습니다만은 뭐 할 말이 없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그 애가 평소에 아, 잘한다라고는 생각했는데, 그래 참, 어, 사랑스럽게 보이고, 아, 저 친구는 정말, 어, 뭐라도 앞으로 할 수 있는 친구다라고 생각은 했습니다. 근데 역시 그 친구는 이런 빼빼로데이에, 어, 또를 즐길 줄 아는 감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원아, 고맙다. 나는 내게 그런 뭐, 어, 너만큼 이렇게 챙겨주지 못했구나. 앞으로, 어, 선생님도 더 따뜻한 마음 내에 대해서, 어, 좀 더 생각을 해야 되겠구나. 아, 참, 그러고 보면 이걸 안 준 학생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뇌물 아닌가? 아, 그 이걸 뇌물로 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거는 법적인 문제고, 이거 정말 그래도 감동이에요. 이걸 뭐 제가 빼빼로 이걸 지금 먹는 걸 뭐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어, 물건을 주고받고 그런 문제로 우리가 다룰 것이 아니라, 오늘 이런 어떤 기념일 날에 서로가 이렇게 마음을 표시할 수 있는 그런, 어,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어, 그래도 이거는 좀, 어, 요즘 하도 세상이 뭐 감성도 이렇게 제가 되는 그런 시대다 보니까는 이제 저, 좀 그런 껄끄러운 점이 있긴 합니다만은 그런 거는 뭐 제가 신경 쓰기 싫습니다. 이게 뭐 크게 뭐 몇백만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꼭 이렇지 않아도 어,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스승과 제자, 정말 아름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저도 더 오늘 이거 한 개 묵고 힘내서 더 다른 친구들에게도 모두에게 제가 봉사하는 마음으로 근무할 수 있는, 어, 하-, 근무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먹방 해볼까요? 네. 딱 한 개 떼고 떼고 한 개 떼고, 네, 또 떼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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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몬드에 초코가 발렸네요. 아, 우나 고맙다. 눈물이 날라 했어. 음, 요거 오늘 우리 집에 가서 우리 와이프랑 맛있게 먹고, 아, 너 자랑도 할 거마. 고마워. 응. 근데 이런 걸, 음, 예, 뭐 이런저런 다른 생각 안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 빼빼로데이에 받은 감동. 아, 참 너무 기분이 좋았어. 여러분에게 자랑합니다. 네, 뚜껑이 잘 안 닫히네. <laughs> 그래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빼빼로 맛도 좋아요. 우리 저 기분도 좋아요. 세-, 제가 생각이 지금 긍정적인 생각이 드니까 좋고, 기분이 좋아서 좋고, 감정이 좋아져서 좋고, 이런 감정으로 우리 학생들을 대하면 관계가 좋아져서 좋고, 관계가 좋아지면 결국은 저의 현실이 되니까 좋고 좋고, 좋아 좋아, 예, 아이 좋아, 정말 좋아. 오늘 하루도 정말 좋은 하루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하루 꼭 되세요. 예, 긍정적인 마음은 긍정적인 환경을 만들고 그것이 바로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모두 모두 행복해요. 바이바이. 섬진강티비 바우덕이었습니다.